Single leg stretch라는 동작으로 비키니 시리즈 동작 중 하나로 복근 운동입니다. 먼저 준비 자세로는 누운 자세에서 엉덩이 너비 십일자 좌골 넓이로 다리 벌려주시고 무릎 세워줄 거예요. 시선은 천장 보고 골반 척추는 중립. 네. 그 상태에서 복근을 최대 imprint 해봅시다. 한 다리, 오른 다리 tabletop 들어주시고 반대다리도 tabletop. 다리 연습 먼저 갈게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 다리 사십오 도 앞으로 뻗고 네. 마시고 내쉬면서 교차. 마시고 내쉬면서 교차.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교차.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교차. 마시고 내쉬면서 교차. 본 동작 갈 거고요. 턱끝 들어서 날개뼈 뜰 때까지 상체 올라옵시다. 손은 무릎 옆에 터치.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 다리 사십오 도 앞으로 뻗으면서 왼손, 왼다리 발목 옆에, 오른다리, 오른손 무릎 옆에 터치해 주시고 마시고 내쉬는 숨에 교차. 마시고 내쉬는 숨에 교차. 다시 마시고 내쉬는 숨에 교차. 상체 유지할게요. 마시고 내쉬고 다시 교차. 마시고 내쉬고 교차. 마시고 두 다리 모아요. 한 번 더 컬. 한 다리씩 내려놓고 상체 천천히 내려놓고 끝내줄게요.